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엔 제가 아주 멋진 이 후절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이 형태를 보면 흑이 백에게, 백에게 이제 포위를 당해서 한 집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흑을 어떻게 살리느냐 이런 분들 계신데, 요거는 패도 아니고 그냥 살 수 있어요. 자, 일단 먼저 이 형태를 봐야 되는데, 흑이 여기를 이제 가만히 막으면은요, 백이 이렇게 두고 막으면 여기서 한 집이 납니다. 그리고 만약 이제 백이 넘어간다 그러면 흑이 젖히고 끊으면은 먹여치고 단수 쳐서 이거는 뭐가 됩니까? 촉촉수가 돼서 넘어가지를 못하죠. 그리고 요 석점을 이용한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흑이 요렇게 멍텅구리 사공 모양으로 만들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칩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두면 정말 큰일이 나지만 요때는 어디를 둔다? 흑이 끊고 백이 따낼 때 뒤로 끊는 이 후절수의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귀에서 한 집을 만들 수 있고요. 요 변에서 한 집을 만들 수 있는데, 요런 상황에서 정말 흑에게 멋진 이러한 수법이 있죠. 자, 그럼 과연 그런 수는 어디가 있을까요? 자, 일단 흑의 첫 번째는 귀에서 어떻게 선수 한 집을 만드느냐 이것입니다. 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흑이 약간의 이제 희생이 필요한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그냥 막는 건 도저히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제 이렇게 젖혀서 사석작전을 하는데요. 백은 이걸 안 먹어줄 수가 없죠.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버티는 것도 있는데 이건 이따 설명하도록 하고, 뭐 이렇게 이제 끊는 거죠. 그럼 이제 이때 흑이 틀어막으면 넘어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거 넘어가면 촉촉수로 잡히게 되니까 요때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요, 흑이 또 단수를 치고 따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거의 이 문제는 이제 칠 부, 팔 부 능선을 넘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이으면은 그냥 단수 쳐서 이거 말짱 도루묵이 됩니다. 여기서 아주 멋있게 두는 방법은 바로 흑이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겠는데요. 백보가 어떻게 둘 거냐 이거죠. 여기서 백이 냉정하게 뭐 이런 식으로 둔다 그러면 흑이 단수를 치고요. 따낼 때 이어가지고 요거는 흑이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은 손해니까 이건 딸 필요가 없고요. 또 그냥 따내면은 뭐 이렇게 이어가지고 요건 이제 붙여도 예, 착수금지가 돼서 흑이 살게 되죠. 그래서 흑이 붙이면은 이제 백이 올라설 수밖에 없는데, 요때 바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왔던 요 멍텅구리 사공을 두는 것입니다. 요걸 두면 어떻게 합니까? 백이 단수 쳐야 되고요. 요때 이렇게 끊고 따내면은 흑이 백 두 점을 끊어서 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요 형태가 귀에서 선수 한 집을 만들고 이제 변에서 후절수를 이용해서 한 집을 만드는 건데요. 요렇게 둘 때 그럼 백이 여기를 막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이쪽으로 막는 수가 의외로 이제 깜짝 놀라게 하는 수인데 그냥 흑이 이으면 넘어가겠다 이거죠. 이렇게 되면은 뭐 찌르면 그냥 맞고요. 뭐 요런 거 이제 붙이면은 단수 치고 흑이 끊을 때 뭐 이것도 안 따냅니다. 이거 따내면 또 이제 흑이 이렇게 해서 막 패로 버티는 게 있기 때문에 딱 끊으면 이제 단수 치면 끝나는 거죠. 따내면 이어서 흑돌이 잡히게 된다. 그래서 이때 이제 흑이 젖히고요. 백이 이렇게 막을 때 요렇게 이제 흑은 틀어 막는 건데요. 넘어가면은 뭐 똑같이 안 되죠. 먹여치고 단수 쳐가지고. 그래서 백은 여기를 단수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아까와 똑같이 되는 거죠. 요 붙이는 수로는 이제 위에 두어도 어차피 마찬가지인데요. 이거 두면 이제 먹여쳐가지고 착수금지가 돼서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백 이걸 빠지면은 이렇게 멍텅구리 사공의 모양으로 넣, 밀어 넣어서 요 흑돌이 어떻게 됩니까? 아주 멋지게 살게 되는데요. 요 문제가 이제 후절수 문제 중에서 아주 유명한 이런 문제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쉬운 사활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